네, 안녕하세요. 광고전략제안본부 1팀의 김준호 마케터입니다. 오늘은 많은 분들이 생소하실 수도 있는 구글 광고에 대해 간략하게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구글 광고는 크게 세 가지의 형태로 보시면 편하실 건데요. 다들 매일 보시는 유튜브 광고와 기사 지면 등에 나오는 배너 광고, 네이버 파워링크와 같은 검색 광고로 나뉘어지고 있습니다. 유튜브 광고는 아마 매일같이 보고 계실 텐데요. 영상을 보기 전과 중간, 후 등 다양한 방법으로 광고가 노출이 되어지고 있고, 스킵이 있는 유형과 없는 유형을 보신 경험이 있으실 건데요. 각 유형별로 과금이 되어지는 방식은 다르다는 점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화면에 보이시는 광고는 TrueView In-Stream 광고로 영상 앞에서 나오며 5초 후 스킵이 가능하기 때문에 스킵 시에는 과금이 이루어지지 않습니다. 또한 오른쪽 상단에 보이시는 것과 같이 무료로 배너가 제공되기 때문에 보다 잠재 고객의 유입을 효과적으로 이뤄낼 수 있다고 보여지고 있습니다. 또한 자신이 검색한 영상 목록 중 화면에 보이시는 것과 같이 상단에 위치한 광고를 TrueView in Display 광고라고 합니다. 이 유형은 노출은 무료로 이루어지고 클릭 시에만 과금이 이루어지는 유형입니다. 유튜브 광고의 장점으로는 지역, 성별, 관심사 등 세분화된 타겟팅이 가능하고 노출이 되었다고 모두 과금이 되어지는 것은 아니고 광고를 다 보거나 클릭하는 등 의미가 있는 액션에만 과금이 되어지기 때문에 보다 효율적으로 광고를 운영할 수 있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또한 위에서 말씀드렸던 예시와 같이 비디오 내에 클릭이 가능한 배너를 제공하기 때문에 잠재 고객의 유입을 효과적으로 유도할 수 있으며 소비자가 관심을 보인 제품을 계속해서 광고를 하여 retargeting을 할 수 있다는 장점을 가지고 있습니다. 다음으로는 GDN, 즉 구글 디스플레이 광고인데요. 굉장히 다양한 제휴 지면에 노출을 하며 보다 정교한 타겟팅을 통해서 불필요한 광고비 누수를 줄일 수 있는 장점을 가지고 있습니다. 또한 상위와 측면 등 눈에 잘 띄는 위치에 노출을 시키기 때문에 보다 잠재 고객의 시선을 사로잡을 수 있는 효과를 보실 수 있으십니다. 마지막으로 구글 검색 광고의 경우 네이버 파워링크와 유사하다고 생각하시면 되실 텐데요. 약간의 차이점으로는 입찰가로 인해서 노출 순위가 고정되는 것이 아니라 일정하게 변동이 된다는 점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앞서 말씀드린 설명으로는 쉽게 이해가 잘 되시지 않을 거라고 생각이 되어 실제로 어떤 식으로 노출이 이루어지고 있는지 보여드리면서 설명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닭가슴살이라는 키워드를 검색을 해보았는데요.
앞에 보이시는 것처럼 다양한 검색 광고 중 마음에 드는 곳을 찾아서 들어가 보았습니다. 해당 페이지에 접속을 하여 실제 소비자처럼 상품 정보를 확인하는 등 페이지에서 체류를 하며 여러가지 행동을 보였고, 구매를 하지 않고 나와서 신문기사에 들어가 보았습니다. 그 결과 화면에 보이시는 것 같이 상단에 제가 접속한 페이지에 상품이 배너 광고로 노출이 되어지고 있었으며, 하단과 우측 등 다양한 구좌에서 광고가 노출되는 것을 보실 수가 있으실 겁니다. 또 다른 기사에 들어가 보았을 때도 마찬가지로 해당 사이트 추천 상품을 배너로 retargeting하여 재유입을 유도하고 있는 것을 보실 수가 있으실 겁니다. 이후에 저는 노래를 듣기 위해 유튜브를 들어가 보았는데요. 이곳에서도 영상 전에 광고로 노출이 되어지는 것을 보실 수가 있으십니다. 처럼 페이지에서 일정 액션을 취한 유저에게 계속해서 따라다니며 광고를 노출시킬 수 있기 때문에 retargeting에 굉장히 큰 장점을 보일 수 있다고 말씀드리고 있습니다. 이를 통해 이탈 방지와 재유입을 유도할 수 있기 때문에 보다 효과적인 광고 운영이 가능하다고 말씀드리고 있습니다. 구글 광고를 활용한다면 굉장히 다양한 지면에 노출을 하고 아무나가 아닌 해당 관심사를 지닌 타겟에게만 노출을 하기 때문에 자사의 브랜딩 효과와 유입을 유도할 수 있다는 장점을 가지고 있습니다. 앞서 예시를 보여드린 것과 같이 계속해서 쫓아다니며 retargeting을 할 수 있는 것 또한 구글 광고의 큰 장점이라고 말씀드리고 있습니다. 이상으로 구글 광고에 대한 간단한 설명과 예시를 보여드리며 구글 광고를 왜 해야 하는지 설명을 드렸습니다. 많은 광고 중에 왜 구글 광고를 해야 하냐고 물어보신다면 수많은 제휴 매체와 유튜브 활용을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또한 구글 사용자가 과거에 비해 빠르게 증가를 하고 있으며 네이버 검색 광고와는 다르게 입찰가로 인해서 순위가 고정시 되는 것이 아니기 때문에 보다 효과적으로 광고 운영이 가능하다고 말씀드리고 있습니다. 혹시라도 해당 영상을 보고 구글 광고에 대한 관심을 가지신 분들이 계시다면 언제든 위에 연락처로 연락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지금까지 전략제안본부 1팀의 김준호 마케터였습니다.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컨텐츠 제작에 힘이 됩니다.